천창수 울산교육감 예비후보가 선의의 대결을 펼치자며 사실상 진보 단일화 제의를 거부했습니다. 보수 진영도 단일화 논의가 난항을 겪으면서 이번 선거는 다자 구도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천창수 울산교육감 보궐선거 예비후보가 교육을 이념적 대립구도로 재단하는 일에 나설 뜻이 없다며 이른바 진보 후보 단일화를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대립과 갈등이 아니라 다양한 교육정책을 내걸고 선의의 대결을 펼치는 민주주의 교육의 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여러 차례 진보 단일 후보를 제의했던 구광렬 예비후보는 민주시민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위험한 발상으로 출마의 목적과 대의를 생각해야 된다며 발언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진보 교육감의 재탄생을 바라는 민주 시민들의 기대에 처음부터 대못을 박는 일이 아닌가.
보수 진영도 단일화 논의가 제자리 걸음입니다. 김주홍 예비후보는 후보 토론회, 여론조사, 결과 승복이라는 과정을 통한 보수 후보 단일화 방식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공개 토론회를 개최하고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는 두 개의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여론조사를 실시할 것을 공식적으로 제안하는 바입니다.
이에 대해 이성걸 예비후보 측은 아직 시기가 아니다며 단일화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예비후보가 최선을 다해 선거운동을 한 다음 단일화를 해도 늦지 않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진보 진영은 천창수 후보가 단일화 논의에 선을 그었고 보수는 이성걸 후보가 시기를 이유로 논의를 늦추면서 교육감 보궐선거는 다자구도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